증평의 미래 소나무입니다. 이 소나무를 내가 캐서 분에 담아 보려고 그러는데, 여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을 적에 요 소나무에서 한 십오 전 정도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파요. 팝으로 이제 실뿌리가 안, 실뿌리가 안에 있는 게 이제 저게 해야 되니까 실뿌리가 안 다쳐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 넓게 파갖고 동그랗게 떴을 적에 얘를 이렇게 하면 하나 둘씩 그냥 쏙 빠져나오게 이렇게 삽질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안 다치걸랑. 그래 이제 얘를 갖다가 그대로 들어다가 이제 일단 이렇게 살살 지금 이제 흙을 다 떨었어요. 떨었는데 이제 요 여기 요 화분에 안 출려니까 얘가 뿌리가 너무 커. 그게 이제 뿌리를 야채 안 출려니까 화분이 이제 얕은 데도 안 출려니까 그렇게 밑에 거를 제 이 굵은 뿌리를 지 잘라내고 이제 얼추 다 잘라냈는데요. 이렇게 잘라내고 나서 요 실뿌리로 이제 요 정도면 들어가요. 저기도. 그럴 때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저 굵은 마사를 이렇게 해놓고 굵은 마사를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앉힌 뒤에 이제 얘를 이제 소나무를 여기 앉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잔뿌리가 너무 막 그 저기가 돼 갖고 이렇게 이제 살살 밀어 넣어가며 이제 이렇게 앉혔으면은 이렇게 앉히고 나서 이제 고운 마사로다가 이렇게 해놓고는 이, 이, 이 뿌리 사이에 이 흙이 들어, 저, 저기가 들어가게끔 마사가 들어, 고운 마사가 뿌리로다가 잘 들어가게끔 요런 식으로 제일 이제 이렇게 찔러 갖고 이제 이렇게 완전히 앉혔을 적에 이제 이 철사가 안 보이게, 철사가 안 보이게 이제 얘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나무로다가 이렇게 들어도, 이렇게 들어도 이게 안 움직이게끔 해야 돼요. 안 움직이게. 이게 이제 이렇게 철, 이렇게 붙들어 맨 뒤에 이렇게 들었을 적에 흔들리면 나중에도 이제 그 뿌리가 그 저기 됐을 적에 막 이제 움직일 적에 이제 흔들리면 죽을까봐 이렇게 하는 거걸랑요. 여기에 이제 다 심긴 거예요. 이제 아까 뿌리를 싹 잘라내 버렸으니까 나무도 웬만큼 줄여줘야 돼, 이런 거는. 이제 요 정도만, 요 정도만 따내 버리고 이제, 이제 물을 한번 푹 줘야 돼요. 이렇게 됐을 적에 여기서 물이, 이 흙탕물이 재 빠져나갈 수 있게끔 물을 계속 줘야 돼요. 한참.
그러면 여기 보면 흙탕물이 막 나온다고. 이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줘요. 이제 지금은 이쪽은 맑은 물이 나오걸랑요. 이렇게 한참을 주면 이놈도, 이놈도 이제 금방 캐서 앵긴 건데, 이놈도 이제 그 이렇게 물을 푹 줘갖고 물이 스며들 수 있게끔 완전히 쑥쑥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주는 거요. 완전 흙탕물이 이제 빠져나가게 이렇게 해놓고 얘를 갖다가 저 일 년 정도 있으면은 얘가 이제 뿌리 내리고 여기서 이제 눈이 나오고 이제 내년 봄에 여기를 잘라 갖고 눈을 빼서 그 다음에 이제 후년에 철사거리를 하든지 이 년 있다 하든지 일 년 있다 철사거리를 해야지 딱 맞는 거요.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게 심어놓고 일 년에 그 해에 얘, 얘를 갖다가 시집을 보내면 안 돼요. 이 년 있다가 일 년 있다가 시집을 보내야 얘가 완벽하게 살아있는 놈이라고요. 살아있다고요. 그러니까 꼭 심으실 적에는 그렇게 넓게 좀 파갖고 굵은 거 잘라내비를 작정하고 실뿌리를 많이 매달려서 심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년 있다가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 얘를 이제 그 시집을 보내요. 얘를 철사 거는 걸 한번 철사 이제 공 놓고 이제 이걸 모양을 이제 무늬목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철사를 이제 점매 갖고 그렇게 할 거고, 이제 얘들을 이제 쭉 파갖고 이제 집어넣고 있는 중인데, 아마 한 저 위에 있는 걸 이제 계속 파서 집어넣으려고 그러려요. 다음에는 요걸 갖고 동영상 그 철사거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증평의 미래소나무였습니다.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